엘리베이터는 하루에도 많게는 수십 번을 타야 하는 이동수단인데 이런 사고 소식을 접하면 타기가 정말 무섭습니다. 일 년에 이만 오천 대씩이나 새로 생긴다고 하는데 급증하는 승강기에 대한 안전점검 더 철저히 해야겠습니다. 집중 취재 계속해서 이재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월 경남 창원에서 일어난 엘리베이터 사고입니다. 십오 층에서 갑자기 멈춘 엘리베이터가 사람이 탈출하자마자 무서운 속도로 치솟아 삼십구 층에 충돌합니다.
검사를 했죠. 그래 하니까 아, 여기 문제가 있다. 보수를 했는데 이제 사고가.
지난해 부산에서는 엘리베이터가 오 층에서 이 층으로 추락해 타고 있던 사람들이 크게 다쳤습니다. 갈수록 사고 유형이 다양해지고 있지만 대부분 문이 안 열려 안에 갇히는 경우입니다. 지난해 갇힌 사고로 구조된 사람만 이만 천 명에 이릅니다. 기본적인 안전수칙은 비상벨을 누르고 전문가의 구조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엘리베이터 문을 강제로 열고 탈출을 시도하다가 사고로 이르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고 있습니다.
근본적으로는 안전점검을 강화하는 노력이 필수적입니다. 국내 승강기 설치 대수가 올해 초 오십만 대를 돌파한 가운데 승강기에 비상통화장치가 설치된 것은 절반에 그치고 있습니다. 승강기 안전사고로 인한 사상자는 증가 추세로 십 년 전만 해도 한 해 오십 명이 못 됐지만 이천육 년부터는 해마다 백 명이 넘습니다.
특별 안전점검을 갖다가 네. 예, 매년 분기별로 수시로 이제 실시해가지고 노후 승강기라든가 불법 승강기라든가 또 다중이용 시설 승강기에 대해서 이제 시설 이 관리를 유지 관리를 철저히 하도록.
한 해 이만 오천 대의 승강기가 늘고 있는 가운데 광주에는 만 칠천 대, 전남에는 만 삼천 대의 승강기가 설치돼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재환입니다.
교통 약자를 위해 지하철 역사마다 설치돼 있는 휠체어 리프트. 하지만 이 리프트는 위험할 뿐만 아니라 불편도 커서 교통 약자들의 이동권이 보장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역사마다 엘리베이터를 설치하는 것이 해결책이라고 합니다. 화강윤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 장애인이 전동 휠체어를 타고 전철역 휠체어 리프트에 올라가더니 금세 앞으로 꼬꾸라집니다. 지난 이천팔 년 수원 화서역에서 일어난 사고로 팔십 대 장애인은 추락해 숨졌습니다. 이천구 년 삼각지역에서는 여성 장애인이 리프트를 이용하려다 추락해 중상을 입기도 했습니다. 장애인들을 위한 장치라지만 휠체어 리프트는 위험하기만 합니다. 조금만 리프트에서 벗어났다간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겁니다.
팔십 킬로그램에 달하는 전동 휠체어에 사람까지 함께 올라 이동하다 보니 고장도 잦습니다. 실제로 서울도시철도공사가 관리하는 역사에서 휠체어 리프트 고장 횟수는 지난해 예순두 건, 올해엔 지난달까지만 해도 쉰네 건이나 됐습니다.
문자를 너무 많이 주세요. 하루에 세 번에서 네 번 주실 때도 있고요. 칠월달 한 달 동안은 그 리프트 부품이 없어서 아예 이용을 못한 적도 있었습니다.
매번 리프트를 이용할 때마다 역무원을 불러야 하는 것도 불편하고 이용 시간도 많이 걸립니다. 그냥 걸어서 이동했을 때보다 휠체어 리프트를 이용했을 때 얼마나 더 오래 걸리는지 한번 비교해봤습니다. 휠체어 이용자가 열 배 가까이 시간이 더 걸렸습니다. 그래서 장애인 단체들은 모든 역사에 엘리베이터를 설치해야 한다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도 지난 이천구 년 모든 역사에 휠체어 리프트 대신 엘리베이터를 설치하라고 권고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편리함을 찾기 위해서는 좀 빠른 시일 내에 광화문에 리프트, 엘리베이터를 설치해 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서울 시내 삼백두 개의 지하철 역사 가운데 리프트를 타야만 이용할 수 있는 곳은 아직 마흔한 곳이나 남아있습니다. 에스비에스 화강윤입니다.
출발하는 전동차에 부딪혀 선로로 떨어진 구십 대 노인을 의경이 구조했습니다. 철도 파업으로 지하철 역사 순찰에 투입된 의경이었는데 긴급한 상황에 침착하게 대응해 한 생명을 살렸습니다. 송명희 기자입니다.
지하철이 막 출발한 순간 승강장에서 한 노인이 지하철을 향해 달려들어 그대로 부딪힙니다. 노인은 승강장에 쓰러지고 모서리를 잡고 버티던 노인은 일 분쯤 뒤 선로 위로 떨어집니다. 낮 열두 시, 텅 빈 승강장, 곧이어 들어올 열차에 더 큰 변을 당할 뻔한 상황에서 노인을 구한 건 역사를 순찰하던 의경이었습니다.
플랫폼에 핏자국이 떨어져 있어서 혹시나 해서 이 선로를 살펴봤는데 선로에 할아버지 한 분이
박상경은 서둘러 역무실에 열차 진입 통제를 요청하고 일일구에 신고했습니다. 곧이어 도착한 동료 의경 구조대원들과 함께 박상경은 할아버지를 승강장으로 끌어올렸습니다. 불과 십여 분 사이에 이루어진 일입니다.
시민분의 안전부터 확보해야겠다는 생각으로 근무에 임했습니다.
박상경 등은 철도노조 파업으로 역사에 투입돼 순찰을 중이었습니다. 움직이는 지하철에 부딪힌 아흔한 살 임모 할아버지는 무릎을 다쳤지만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 의경의 침착한 대응이 귀한 생명을 살렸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송명희입니다.
부산에서 시간이 선로로 떨어지는 아찔한 사고가 일어났는데요. 기관사와 역무원 그리고 용기 있는 시민 덕분에 무사히 구조됐습니다. 이준석 기자입니다.
역구내로 들어오는 지하철을 본 승객들이 스크린도어 가까이로 다가섭니다. 그 순간 한 남성이 선로로 떨어집니다. 시각장애 삼 급인 쉰두 살 신모 씨가 지하철이 승강장에 멈춘 것으로 착각하고 타려다가 추락했습니다. 안타깝게도 공사 중인 스크린도어가 항상 열려 있었던 것입니다. 자칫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순간 한 시민이 역구내로 들어오는 열차를 향해 다급하게 손을 흔든 뒤 선로로 떨어진 신 씨를 긴급히 구조해냅니다.
누워있는 상태에서 차는 들어오고 있어서 순간적으로 멈추게 하기 위해서 손을 내밀고.
열차 기관사도 비상제동 장치를 작동시켰고 씨씨티비를 보고 있던 역무원도 동시에 열차 제동 시스템을 가동시켰습니다.
승객분이 선로로 떨어지는 걸 보고 제가 긴급하게 비상제동과 그 기적을 지명하고 열차를 긴급하게 정지시켰습니다.
비상제동이 작동된 열차는 사고 지점으로부터 약 오 미터 앞에 멈춰섰습니다. 한 용기 있는 시민의 기지와 위급 상황에서도 당황하지 않는 기관사와 역무원이 소중한 생명을 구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준석입니다.
지하철 선로로 추락한 시각장애인을 한 용감한 시민이 구했습니다. 전동차가 들어오기 직전 시각장애인을 안고 승강장 아래 공간으로 피했습니다. 박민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시민들이 전동차와 승강장 틈 사이를 걱정스레 지켜봅니다. 곧이어 전동차가 떠나자 승강장 아래 선로에서 두 남성이 나와 여성을 부축합니다. 이 여성은 발을 헛디뎌 선로로 추락했던 시각장애인 예순세 살 김모 씨입니다. 김 씨는 선로에 추락하면서 발을 다쳐 선로에 주저앉아 있었는데 전동차가 들어오기 직전에 한 시민이 선로로 뛰어내렸습니다. 이 시민은 재빨리 김 씨를 데리고 선로 옆 빈 공간으로 대피했습니다.
그분이 안에 들어가 있어서 바로 기차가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튀지 않은 거죠. 거기 사람 한 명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에요.
전동차가 멈춘 뒤 역에서 근무하던 공익요원도 객차 사이의 공간을 통해 선로에 들어가 두 사람을 도왔습니다. 지하철 승강장 아래의 빈 공간에 들어가면 전동차를 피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던 용감한 시민의 발빠른 대처가 한 생명을 구한 겁니다.
겁은 좀 났지만은 뭐 들어가서 구조해야겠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습니다. 예. 누구든 그 상황이었으면은 아마 구조에 힘썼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코레일은 소중한 생명을 구한 김규성 씨에게 감사패를 수여하기로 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민철입니다.
처음에 도입했을 때 비용과 효율을 우선시하다 보니까는 안전이 뒷전으로 밀린 거죠.
지하철에 타려던 팔십 대 노인이 승강장 안전문, 이른바 스크린도어와 전동차 사이에 끼어 숨졌습니다.
추락사고는 많이 줄었으나 다른 안전사고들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고요.
출근 시간대 한 지하철역 승강장입니다. 한꺼번에 많은 사람들이 몰리면서 밀고 밀리기가 다반사입니다. 하지만 전동차가 들어오기 전 선로에 추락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바로 이 스크린도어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스크린도어 설치 이후 선로 추락 사고도 크게 줄었습니다. 그런데 이 스크린도어가 잦은 고장에다 오작동으로 또 다른 사고를 부르면서 시민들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하루 평균 칠백이십만 명이 이용하는 서울 지하철. 일 호선에서 구 호선까지 삼백팔 개 모든 역의 승강장엔 스크린도어가 설치돼 있습니다.
이천오 년도부터 어, 어, 설치를 시작해서 이천구 년도 십이월 말에 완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본격 가동은 이천십 년도부터 시작됐고요.
효과는 확실했습니다. 해마다 오십 건이 넘던 서울 지하철의 투신과 추락 사고는 스크린도어가 백 퍼센트 설치된 이천십 년 이후엔 모두 네 건에 불과했습니다.
출근할 때는 스크린도어가 없는 역에서 타고 바꿔 탈 때는 있는 쪽에서 타거든요. 아무래도 이렇게 있으면 좀 안전한 마음이 들기도 해서.
스크린도어가 설치되면서 투신과 추락 사고는 거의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예기치 못했던 또 다른 사고를 불러왔습니다. 도입 초기인 이천구 년 마무리 공사를 위해 열려있던 스크린도어와 전동차 사이에 승객이 끼어 숨졌습니다. 이천십 년에도 오십 대 남성이 공사 중이던 스크린도어와 전동차 사이에 끼어 크게 다쳤습니다. 스크린도어가 설치된 초기에 일어난 사고들은 주로 승객 부주의로 인한 안전사고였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는 사고의 원인이 좀 더 복합적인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지난해 구월 지하철역 승강장에서 팔십 대 여성이 스크린도어에 끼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 여성은 닫히는 전동차 문에 등산용 지팡이를 집어넣었다가 열차가 출발하면서 사고를 당했습니다. 스크린도어가 열려 있어 규정대로라면 출발해서는 안 됐지만 승무원은 흔한 오작동이라고 판단하고 그냥 열차를 출발시킨 겁니다.
어, 차장이 이제 부자를 눌러서 가자 그러니까 기관사도 빨간불이 들어온 걸 확인했는데도 불구하고 기관사 차장이 뭐 어, 의례적인 사고로 판단하고 가자고 하는 모양이다.
승객이 잘못한 측면도 있지만 승무원이 규정을 지켰다면 일어나지 않았을 수도 있었을 사고. 하지만 승무원들은 출발 지연에 대한 압박감과 잦은 스크린도어 고장으로 규정을 지키기 어렵다고 말합니다. 전동차가 지하철역에 멈추면 차장은 스크린도어가 열리고 닫히는 현황을 확인합니다. 동시에 승강장 씨씨티비 화면을 통해 승객이나 물건이 전동차 문이나 스크린도어에 끼인 경우는 없는지 확인하고 비로소 문을 닫고 다음 역으로 출발합니다. 정차에서 출발까지 삼십 초 남짓한 시간에 모든 작업을 마무리해야 합니다.
스크린도어 문이 사십 개입니다. 역간 보통 삼십 초 내에, 내외에 승객 취급을 해야 되는데요. 한 개의 스크린도어가 고장 남으로써 다시 원위치시키는 과정들이 벌써 거기서 한 뭐 몇십 초 지나버리면 열차가 당연히 지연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지난해 오월 일어난 서울 지하철 이 호선 상왕십리역 추돌 사고. 신호 오류를 파악하고도 제대로 조처를 취하지 않아 일어난 사고로 결론났지만 스크린도어 고장도 원인을 제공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선행열차의 기관사는 상왕십리역 스크린도어 고장으로 일 분 삼십 초 정도 출발이 지연됐지만 관제소에 이 사실을 보고하지 않았습니다. 도대체 스크린도어 고장은 얼마나 자주 일어나는 걸까? 서울 지하철 일, 이, 삼, 사 호선을 운행하는 서울 메트로의 경우 이천십삼 년 이천사백여 건, 이천십사 년 이천팔백여 건, 올해는 사월까지 구백팔십여 건이라고 밝혔습니다. 하루 평균 육 점 육 건에서 칠 점 팔 건, 팔 점 이 건으로 해마다 조금씩 늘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서는 한 역에서 매달 평균 팔 점 일 건의 고장이 일어난 셈입니다.
센서는 그 외부 환경에 노출이 심하면 상당히 영향을 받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외선이라든지 그 눈, 비, 외부 환경에 노출되다 보니까 장애가 많이 신고가 들어온 게 사실입니다. 그런 경우 다 포함해서 부품 노화도 녹아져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런데 서울 메트로 측이 밝힌 스크린도어 고장엔 일시적인 오작동은 제외돼 있습니다.
고장은 정의가 부품을 교체를 해야 되거나 또 아니면은 부품을 조정을 해야 되거나 그런 경우 고장으로 정의를 내리고요.
그 중에는 그러면은 일시적인 오작동 같은 경우에는 고장으로 안 잡히는 거죠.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네티즌들이 스크린도어 고장이라며 촬영해 인터넷에 올려놓은 동영상들입니다. 전동차 문은 열렸지만 스크린도어가 열리지 않아 차량이 그냥 출발하는가 하면 전동차가 출발하자 갑자기 스크린도어가 열리기도 합니다. 전동차 문은 닫혔는데 스크린도어가 열렸다 닫혔다를 반복합니다. 하지만 서울 메트로 기준으로 보면 점검 뒤에 부품에 문제가 없을 경우 일시적인 오작동일 뿐 고장으로 집계되진 않습니다.
고장으로 잡히는 것 외에 저희 승무원들이 경험하는 그, 어, 오작동 장애 사례는 훨씬 많습니다. 그런 것들이 반복적으로 일어나다 보니까 사람이 끼어서 피에스디가 안 닫히는 경우도 그런 오작동 사례가 자주 있다 보니, 어, 오판을 할 수 있는 그런 경우도 생길 수 있는 거죠.
스크린도어가 닫히지 않아도 전동차가 출발할 수 있는 시스템 역시 사고를 부를 수 있습니다. 서울 지하철의 경우 이 호선과 오, 육, 칠, 팔 호선은 승강장에 스크린도어가 열려 있으면 전동차의 운행이 자동으로 중단됩니다. 하지만 일 호선과 삼 호선, 사 호선은 스크린도어가 열려 있어도 전동차 출입문만 닫히면 열차가 출발할 수 있습니다.
스크린도어가 닫히지 않으면 출발을 할 수 없는 그런 시스템이었다면, 어, 그런 사고는 예방할 수 있었습니다.
문제는 시스템 교체에 드는 비용입니다.
지금 우리 메트로에서 국비로 지금 요청도 하려고 그럽니다. 하려고 그러는데 예산이 너무 많이 서야 됩니다. 한 칠십억 정도 써야 되는데, 예, 그거를 이번 하반기 때 추경이나 내년 예산에 반영해서 설치하려고 그럽니다.
스크린도어의 고장과 오작동이 잦은 근본 원인에 대해서는 최저 낙찰제의 폐해가 거론됩니다. 일 호선에서 사 호선까지 스크린도어 제작에 참여한 업체는 다섯 곳.
취재진이 입수한 스크린도어 장애 현황을 보면 한 소규모 업체의 장애 비율이 전체의 절반을 넘었습니다.
몇 개 역 단위로 해서 발주를 했고요. 그리고 업체 선정에 있어서 최저가 낙찰제를 하다 보니까 업체의 어떤 기술력이라든지 안전성 검사가 제대로 안 되면서 무분별하게 이렇게 좀 건설이 됐고요. 그리고 서울시 입장에서도 빨리 좀 건설해라고 독촉을 하면서 어, 메트로 측에서도 제대로 검증을 못하면서 어, 시공을 했던 것 같습니다.
외주업체에 맡기고 있는 스크린도어 유지 보수 방식을 개선해야 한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어, 이렇게 좀 더 종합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관리가 돼야 되는데 아무래도 외주 분들은 책임성이 약하고 기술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어, 자기가 맡은 부분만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여유가 있는 거죠.
철도기술연구원의 서울메트로 안전점검 보고서입니다. 스크린도어의 중장기적인 유지 보수와 보완 계획은 서울메트로의 해당 업무로 판단된다며 개선 검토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서울메트로는 유지 보수는 계속 외주에 맡기되 서울메트로 전직자를 아흔 명에서 서른여덟 명으로 줄이고 자체 채용을 서른다섯 명에서 여든일곱 명으로 늘려 전문 기술 인력을 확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 피에스디가 영역이 삼 년, 삼 년인데 이 올 오월 삼십일 날 끝났습니다. 끝나고 다시 유월 일일 날 신규 계약한 거고.
서울도시철도공사 노조는 사십사 일간 천막 농성을 벌였습니다. 노조는 신호설비 업무와 스크린도어 유지보수 업무를 분리해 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신호 업무는 신호 업무, 지금 그다음에 그 피에스디 업무, 피에스디 업무 따로 분리를 하면서 운영을 해야지만 이게 전문화가 되고 사고도 방지를 할 수 있다고.
서울도시철도공사도 스크린도어가 일반 구조물이 아니라 안전시설이라는 점에 동의하고 스크린도어 전담 부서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지난해 구월 기준으로 전국의 지하철과 국철의 스크린도어 설치율은 육십구 퍼센트. 올해 초 도시철도법 일부 개정 법률안이 통과돼 국고 지원이 육십 퍼센트로 늘면서 스크린도어 설치는 가속도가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그 못지않게 고장을 줄이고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안전사고의 위험은 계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엘리베이터.